귀요미스라 목원대 파이터!
안녕하세요. 저희는 얘 때문에 5,000걸음을 손해보고 있어요. 이 친구를
갑시다.
진짜 여기 보고 해봐.
안녕하세요, 우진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후쿠오카 타워에 왔습니다.
신기한 분수.
와, 대박!
아, 잠깐만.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시죠!
누나 입수.
입수.
왜 말한 사람이 되냐고.
하고 싶으니까 이제 말한 거 아니야.
와, 너무 예쁘다.
아, 들어가면 안 돼. 얘들아, 그 버스의 민폐야.
맞아요. 누나 이 뭐야.
와.
여기가 총 길이가 3461m거든요. 쇼와 12년 1937년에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났다가 중단됐다가 21년을 걸려가지고 1958년에 만들어졌어요. 가볼게요. 딱 한가운데. 바다 밑에 제일 깊은 데예요. 신도시예요, 정답은.
보고야, 보고, 보고. 보고, 보고.
그러면 이쪽으로 배가 들어오잖아요. 이게 이 시모노세키가 한국에서 가장 가까운 뱃길이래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배가 들어와서 바로 위에 안에 가가지고 숙박을 했었다 그러거든요. 머리카락을 감이라 그러고 종이를 감이라 그래요. 그래서 카미사마 신이 있는 장. 오른쪽으로 오세요. 여기가 뭔가 용궁 모양을 하고 있죠.
우와.
예.
V.
아이씨, 야야야. 다 젖었잖아.
이거 어때? 이거 어때?
그런 우체국.
아씨, 들켰네.
아, 우진이 진짜.
이뻐요. 우리가 보기에는 그렇게 이쁜지 잘 모르는데 일단 일본 사람들은 까무러치게 이쁘답니다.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나요, 진씨? 맞습니다. 저희는 도리를 보러 갑니다. 갑시다.
우와.
오, 좋은 의사 만나서 건강해질 거야.
이렇게 가는 거 맞지?
응.
몰라, 되겠지.
와.
음, Good.
응.
김진 위에 봐봐, 위에.
내 머리 개못생긴
어, 어, 어.
이야기는 했어요. 그죠? 대중탕 있고, 네, 노천탕 있고 하니까. 한국에서 혹시 30분 목욕하면은 일본에선 15분 정도 생각하세요. 한국의 반 정도로 생각하세요.
南部地震発生。当時、関東大震災以降最大の被害をもたらした大 災害は、阪神・淡路大震災。
이거 한국의 뉴스에 매일 나왔던 내용이에요. 여기서 앞으로 한 10분 정도 더 가면은 왼쪽으로 해서 미색으로 해가지고 유원지가 붙어요. 거기가
일로 나와. 김진 일로 나와.
김진 일로 오세요.
김진 일로 나오세요.
김진 일로 오세요. 화면에 나와주세요, 김진 씨.
너 이거 인증샷 무조건 남겨야 돼.
김진 씨가 이제 또 밖에서 번호 딸 때 부끄러우실까봐 제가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laughs>
자, 가면을 준비했습니다.
어, 너 인증샷
팔아라 못 팔아 그러다가 결국은 그 집 주인이 이겼어.
인생 남겨주세요.
그래서 7층, 8층, 9층만 나라에 팔았기 때문에 이게 도로 건물 한가운데를 뚫고 이 도로가 만들어진. 열선이 다 깔려 있어요. 열선이 깔려 있어가지고 목덜미 있죠. 목덜미는 거기는 또 화장을 안 해요. 거기만 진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본 여자들의 미용기.
여기 보세요. 코치 밑에.
아이. 귀요미스라. 오.
나라 도착. 저 웃었어요. 짠, 짠.
10만 원짜리 옷. 두두두.
돼 있죠. 그래서 인도, 중국, 한국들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일로 와요, 너 일로 와.
목원대 파이터! 에헤. 안녕 보게.
내 가이드 찍혔어.
개수각 개수각. 맨 위에 사람들 있는데?
우진이 코코라요. 엥? 손가락. 오오오 말하니까 움직인다. 손가락. 오 뭐야.
나 얼굴이 개빡센데 지금요?
마지막 날 5일차. 5일차.
어울리지?
가와이.
맞지.
글로벌 리더 끝. <laughs> 그녀의 마지막 뒷모습.
아, 여기서 신우진.
사라졌다.